ELITEWHEELS 엣지 초경량 탄소 섬유 휠셋, 로드 림 브레이크 휠셋, 래칫 시스템 삼십육 T 윙 이십 스포크, 천이백구십일 그램, 사십 밀리미터, 오십 밀리미터, 칠십사만 구천오백일 원, 삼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LITEWHEELS 엣지 초경량 탄소 섬유 휠셋, 로드 림 브레이크 휠셋, 래칫 시스템 삼십육 T 윙 이십 스포크, 천이백구십일 그램, 사십 밀리미터, 오십 밀리미터, 칠십사만 구천오백일 원, 삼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LITEWHEELS 엣지 초경량 탄소 섬유 휠셋, 로드 림 브레이크 휠셋, 래칫 시스템 삼십육 T 윙 이십 스포크, 천이백구십일 그램, 사십 밀리미터, 오십 밀리미터, 칠십사만 구천오백일 원, 삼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LITEWHEELS 엣지 초경량 탄소 섬유 휠셋, 로드 림 브레이크 휠셋, 래칫 시스템 삼십육 T 윙 이십 스포크, 천이백구십일 그램, 사십 밀리미터, 오십 밀리미터, 칠십사만 구천오백일 원, 삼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